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까지 해서 원예시설까지 함께 살펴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농업 수입 보장 내용 살펴볼 차례죠. 바로 여러분 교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네, 교재 보시면은 벌써 오 장이죠. 농업 수입 보장. 자, 농업 수입 보장은 어떤 품목에 해당하고 뭐를 보장하냐 가장 기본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아래 보시면 가번의 대상 품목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보장 방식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 기본적으로 각각의 보장에 해당하는 품목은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자, 대상 품목 앞글자를 따볼게요. 자, 마포, 마포랑 고양, 고향의 감양콩. 자, 요렇게 외우시면 되고, 여기서 감자는 가을 재배다. 여기까지 추가로 붙여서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뭐냐? 마포. 자, 마늘, 포도. 그 다음에 고향, 고구마, 양배추에 감. 그리고 양콩 이렇게 추가로 외우시면 돼요. 자, 그래서 농업, 농업 수입 보장에 해당하는 품목은 마포, 고향, 감, 양콩. 아, 이렇게 총 일곱 개 품목을 다루게 되는구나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뭘 보장하냐? 보장 방식 보장 보시면은 우리 농업 수익 보장은 기본적으로 수확량이 줄어드는 수확량 감소를 보장해요. 자, 근데 특이한 거는 가격 하락도 보장해요. 자, 그러니까 우리 기본적인 수확 감소 보장 방식에 가격 하락까지 같이 보장해드리는 아주 아주 좋은 보장 상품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수확량 감소 그리고 가격 하락으로 인한 농업 수익 감소 보장을 보장하는 게 지금 농업 수입 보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래 추가 설명 볼게요. 우리 농업 수입 보장 방식은 농작물의 수확량 감소나 가격 하락, 자, 요 두 가지를 다 보장하는 게 포인트라 그랬죠. 첫 번째는 수확량 감소, 두 번째는 가격 하락으로 농가 수입이 일정 수준 이하로 하락하지 않도록 보장하는 아주 아주 농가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보험이다. 자, 그러니까 기존 농작물 재해보험, 우리 기존 농작물 재해보험은 수확량 감소를 보장해드리는 거죠. 자, 거기에 플러스 농산물의 가격 하락을 반영한 농업수입 감소를 최종적으로 보장하는 게 농업수입 보장 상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이러한 농업수입 감소 보험금 산출 시 그 가격은 어떻게 책정하냐? 자, 우리는 두 가지를 비교할 거예요. 기준이 되는 기준 가격이랑 수확기 가격 중에서 무슨 가격을, 낮은 가격을 적용한다. 자, 낮은 가격으로 적용해서 보장할 거야. 낮은이 포인트고요. 자, 따라서 실제 수입을 산정할 때 실제 수확량이 평년 수확량보다 적은 경우 수확기 가격이 기준 가격을 초과해도 수확량 감소에 의한 손해는 지급 가능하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농민에게 아주 좋다. 자, 이렇게 봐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러한 농업 수입 보장 보험 사업은 어느 지역에서 실시하고 이 보험 상품의 판매 기간은 어떻게 되냐? 그게 아래 답원에 나와 있는데, 자, 요 정도는 그냥 여러분이 참고로, 아, 이러한 사업 지역에서 지금 농업 수입 보장 보험의 상품에 가입할 수 있고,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 판매 기간, 요 기간 동안에 우리가 이 보험 상품에 가입할 수 있구나. 요 정도 참고로 여러분 한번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 상품 내용 나와요. 자, 보상하는 재해 그리고 가격 하락 나와 있죠. 자, 품목 보자면 아까 제가 마포고향 감량콩이라고 했어요. 다시 한번 확인. 마포고향 감량콩. 아, 총 일곱 개 품목이 우리 농업수입 보장에 가입 대상 품목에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특이사항은 보상하는 재해 그리고 가격 하락도 보장해드린다 그랬죠. 자, 그래서 각각의 품목에 기본적으로 가격 하락이 다 들어가 있다. 얘가 특이사항이거나 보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 감자는 우리 앞에서 내용 살펴볼 때 밭작물에서도 감자는 병충해 보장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동일하게 병충해 들어가 있구나 눈으로 한번 확인하실게요. 자, 기본적인 자연재해, 조수의 화재, 그리고 병충해는 감자에만 해당하는구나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이 감자 품목에 해당하는 병해, 충해 각각 나와 있어요. 우리 앞에서 살펴본 내용 지금 중복되어 들어있는 내용이에요. 그냥 봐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가격 하락. 자, 지금 우리는 농업 수입 감소 보장에서는 이 가격 하락의 포인트를 잡고 여러분 학습하실 건데요. 자, 가격 하락이 뭐냐? 기준 가격 이랑 수확기 가격을 비교할 거예요. 자, 그래서 기준 가격보다 수확할 때 가격, 수확기 가격이 하락해서 발생하는 피해를 우리는 가격 하락으로 인한 피해다. 이렇게 볼 거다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보상하지 않는 손해 나와 있어요. 자, 먼저 포도 품목 외의 나머지 품목들 보상하지 않는 손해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아래로 내리시면은 포도 품목에 보상하는 손해, 아, 보상하지 않는 손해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이 다 꼼꼼히 읽어보시면은 당연한 내용이 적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 다시 한번 짚어드리지 않고 넘어갈게요. 하지만 여러분은 꼼꼼히 봐두셔야 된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험기간 다음 페이지 나와 있는데, 자, 여기 있는 보험기간도 우리 다 각각의 품목들 앞에서 살펴본 내용이랑 동일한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각각의 보험의 목적에 대상재해 그리고 보험기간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아, 이거 앞에서 배울 때 이러한 내용이었지, 이렇게 한 번 더 리마인드하는 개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농업수입 보장 같은 경우에는 가격 하락이 특이한 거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은 우리 앞에 각각의 품목들 여러분 정리 잘하신 분들은 다 아, 배운 내용이다. 자, 저랑 똑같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복습하는 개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냥 넘길게요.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제 보통 약관에 이 대상재해가 가격 하락. 자, 얘는 좀 봐야겠죠. 얘는 우리 이번 농업수입 감소 보장 파트에서 처음 나온 거예요. 자, 가격 하락으로 인한 수입 감소 보장 어떻게 보장하냐? 보장 개시가 언제 시작하고 보장 종료가 언제 되냐? 자, 기본적인 보장 개시는 계약을 체결한 날이거나 파종이나 정식을 완료한 날 이십사 시부터 보장이 개시가 돼서 보험이 언제 끝나냐? 자, 수확기 가격을 공시하는 시점에 보장이 종료가 된다. 자, 얘는 조금 특이합니다. 자, 가격 하락은 우리 기준 가격이랑 수확기 가격을 비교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수확기 가격을 공시하는 시점까지를 우리는 보장 종료일로 볼 거야. 자, 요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아래 나와 있는 나머지 내용 다 우리 앞에서 살펴본 내용이랑 동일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포도도 마찬가지로 가격 하락, 자, 얘만 특이하니까 얘만 한번 체크하고 여러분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오 번 보험 가입 금액 어떻게 산정하냐? 기본적으로 보험 가입 금액은 계약자가 보험에 가입할 가입 수확량의 기준 가격, 가입 가격을 곱하여 산정하고 천 원 단위 절사로 우리는 지금 보험 가입 금액을 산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험료, 보험료는 어떻게 구성되냐 보자면은 우리 기본적인 보험료 구조는 영업보험료라고 하고, 이 영업보험료는 순보험료랑 부가보험료를 더해서 우리가 영업보험료라고 한다고 했죠. 제가 열 번 넘게 설명드린 것 같아요. 자, 한 번만 더 리마인드 해드릴게요. 자, 순보험료 정부 몇 프로 지원해요? 정부가 오십 퍼센트 지원하죠. 자, 그리고 지자체별로 다른 지원율 따라서 지자체 지원 들어가고요. 나머지를 계약자가 낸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부가보험료는 누가 지원해요? 아, 부가보험료는 정부에서 몇 프로 지원하냐? 이 부가보험료는 정부에서 백 퍼센트 지금 부가보험료를 지원을 하는구나. 자, 요렇게 한 번 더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보험료는 어떻게 산출하냐? 그게 아래 나번에 나와 있죠.
자, 우리 지금 보고 있는 품목 농업 수입 감소 보장. 자, 총 일곱 개 품목이라고 했어요. 마포, 고양, 감량콩 일곱 개 품목의 보험료는 어떻게 산출하냐? 우리 기본적인 보험료를 산출하는 공식은 보험 가입 금액에 지역별 영업요율을 곱해주고 손해율에 따른 할인 할증률 그리고 방제시설을 적용시키면 되죠. 자, 근데 여기서 특이한 것만 볼게요. 자, 고구마. 고구마는 방제시설 할인율을 적용하지 않는구나. 자, 특이사항 얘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험료를 환급하는 경우도 있다고 했어요. 자, 계약이 무효나 효력상실 또는 해지가 된 때에는 보험료를 계약자에게 반환을 해야 되는데, 자, 그게 계약자나 피보험자의 책임 없는 사유에 의하는 경우 또는 책임 있는 사유에 의하는 경우, 자, 우리는 각각의 보험료, 환급 보험료를 다르게 구한다 이렇게 설명드렸었고요. 자, 그러면은 책임 있는 사유가 뭐냐? 마찬가지로 우리 이거 앞에서 살펴본 내용이죠. 가나다 나와 있다. 자, 이거 한번 여러 번 확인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반환해야 될 보험료가 있는 경우에는 언제까지 줘야 되냐? 청구일의 다음 날부터 지급일까지의 기간에 대해서 보험개발원이 공시하는 보험계약 대출 이율을 연단위 복리로 계산한 금액을 더해서 지급을 한다. 자, 이렇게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찬가지로 보험료의 환급, 이것도 앞에서 우리 배운 내용이랑 중복되는 내용이니까 지금 우리 농업수입 감소 보장 파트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편하게 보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칠 번 보험금 나와 있죠. 자, 우리 농업수입 감소 보장, 농업수입 보장 보험에서는 우리 품목이 마포 고양 감량콩이야라고 했어요. 자, 마포, 고양, 가을 감자, 그다음에 양콩. 자, 이 중에서 먼저 포도. 포도는 언제 보험금을 지급하고 어떻게 보험금을 계산하냐? 포도 먼저 살펴볼게요. 자, 아래 보시면 보험의 목적 포도니까 포도는 비가름 시설도 같이 우리가 보험에 가입이 가능하죠. 자, 그래서 보험금 지급사유, 어, 우리 앞에 과수품목 배울 때 배운 내용이랑 동일하네. 자, 그러면은 보험금 계산 요기를 보겠죠. 자, 보험금 계산 보면은 보험 가입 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 가피자 공식으로 지금 이렇게 우리는 보험금을 드리는데, 자, 여기서 특이한 점, 피해율 산출할 때 우리 앞에서 다른 품목들은 기본적으로 피해율이 수확량을 따지는 거라서 평수미 평으로 우리가 피해율을 구한다고 했었어요. 자, 근데 우리 지금 보고 있는 농업수입 감소 보장, 농업수입 감소 보장은 자, 피해율을 돈으로 계산할 거예요.
자, 그래서 수확량이 아니에요. 돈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기준 수입에서 실제 수입을 빼고 그거를 기준 수입으로 나눠주면은 우리는 농업수입 보장보험에서의 피해율을 산출할 수 있다. 이렇게 봐두시면은 될 것 같아요. 되셨죠? 자, 그리고 아래, 아래 보시면은 이제 비가름 시설 보험금 계산 어떻게 하냐. 자, 앞에서 본 내용이랑 다 동일하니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무는 특약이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한번 확인 가능하시고, 그리고 포도는 수확량 감소 추가 보장 특약도 있다. 다 동일한 내용 나와 있어요. 다 우리 앞에 과수품목에서 본 내용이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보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설명 바로 볼게요. 자, 포도. 자, 주 이 번 볼게요. 실제 수입 같은 경우에는 수확기에 조사한 수확량과 미보상 감수량의 합에 기준 가격과 수확기 가격 중 작은 값을 곱해서 산출하는구나. 아, 실제 수입은 어떻게 산출하는구나. 지금 그 내용 함께 살펴봤고요. 자, 그리고 포도의 경우 착색이 불량된 송이. 자, 얘는 감수량에 포함시키면 안 된다. 아, 또 나와 있다. 자, 이렇게 한번 눈으로 체킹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비가름 시설 볼게요. 자, 비가름 시설 손해액은 손해가 생긴 때와 곳에서의 가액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비가름 시설을 계-, 계산을 할 거고요. 자, 그리고 보험의 목적이 손해를 입은 장소에서 실제로 수리나 복구가 되지 않았어요. 자, 그러한 경우에는 감가상각된 금액 우리는 시가라고 하죠. 시가로 보상을 하는구나. 자, 이렇게 봐두시면 되고, 자, 그리고 나번 보면은 포도를 제외한 마늘, 양파, 감자, 고구마, 양배추, 콩. 자, 얘네의 보험금 지급 사유 그리고 보험금 계산 공식 나와 있죠. 자, 마찬가지로 우리 다 각각의 품목 살펴본 내용 동일한 거니까 자, 위에 있는 거는 그냥 보시면 되고, 농업수입 감소 보장 여기만 포인트 잡아서 볼게요. 보상하는 재해로 피해율이 자기부담 비율을 초과하는 경우에 우리는 농업수입 감소 보장 보험금 지급하는구나. 자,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보험금 계산 공식 가피자로 드리죠. 보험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 자, 그리고 여기서 피해율도 우리 농업 수입 감소 보장이죠. 수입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우리는 피해율을 돈으로 산출할 거야. 자, 그래서 기준 수입 마이너스 실제 수입 나누기 기준 수입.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피해율을 산출하는구나. 자, 요렇게 이 특이사항만 봐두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래 보면은 추가 설명 나와 있는데, 자, 여기 있는 내용 다 우리 앞에서 본 내용이에요. 그냥 여러분은 한번 꼼꼼하게 읽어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 보시면 주 육 번 해가지고 자기 부담 비율에 따른 경작불능 보험금 나와 있는데, 자, 여기 포인트가 뭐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기 부담 비율이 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형이 없다. 자, 얘가 특이한 점이 되겠죠. 우리 농업수입 감소보장보험은 자기부담 비율, 최소 자기부담 비율이 이십이구나. 이십, 삼십, 사십 요렇게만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추가 설명 들어갈게요. 아래 보시면 자기부담 비율 나와 있죠. 자, 농업 수입 감소 보장 자기부담 비율. 자, 보험 계약 시 계약자가 선택한 비율을 우리는 자기부담 비율로 할 건데, 위에서 잠깐 설, 설명드린 것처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형만 있죠. 자, 다시 한번. 자, 우리 수입 감소 보장에서는 자기부담 비율이 십 퍼센트랑 십오 퍼센트형이 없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만약에 우리 시험 문제에서 농업 수입 감소 보장 품목이다. 자, 최저 자기부담 비율을 적용해라 그러면은 십 퍼센트로 하면 안 되죠. 자, 십, 십오가 없기 때문에 최저 자기부담 비율로 해라 그러면은 우리는 이십 퍼센트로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이 의미입니다. 자, 요렇게 봐두시면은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래 보시면 구 번에서 가격 조항 나와 있는데, 자, 이거는 기준 가격이랑 수확기 가격을 어떻게 산출하냐 그 기준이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부터는 다음 시간의 내용 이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